자, 이번에는 그 폼 롤러를 이용해서 등을 펴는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먼저 한 등에 한 이 정도, 한 뭐 중간 등 정도죠. 이 브라끈이 정도 되는 그 정도 위치에다가 누워 보시면서 천천히 그 위치에다가 대시고, 자, 상태에 손을 머리 뒤에 깍지를 끼셔가지고, 자, 상태에서 천천히 다리를 이렇게 편안하게 펴주시고, 그렇죠? 그 상태에서 자, 팔꿈치를 모아서 약간 윗몸 일으키기 하듯이 천천히 올라왔다가, 자, 그대로 호흡은 적당히 내려가셨을 때 편안하게 내쉬고, 자, 천천히 팔꿈치가 조금씩 떨어질 수 있도록 그대로 내리셨어요. 그렇죠? 자, 다시 한번 천천히 올라오면서, 자, 그대로 잠깐 그대로 버티시고, 그래서 이 다리가 하체들을 이렇게 벌어지는, 팔자로 벌어지는 거를 약간 이렇게 해서 안으로 정렬시키고 가볍게 살짝 이렇게 한 상태에서 다시 그대로 자, 뒤로 떨어지시면서, 그래서 이 복부하고 가슴 여기가 이렇게 길어진다는 그런 느낌을 가지시면 돼요. 이쪽이 길어지면서 앞이 펴지면은 이 굽은 등이 뒤쪽도 펴지는 거예요. 그죠? 앞쪽이 길어지면서 겨드랑이하고 팔꿈치가 천천히 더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그죠? 처음부터 이게 훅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시간을 주시면서 천천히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돌아와서 숨을 들여 마시고 상태에서 다시 그대로 얘가 지렛대가 생각하시면 되죠. 이 등에다가 딱 지렛대를 고정시켜 놓고 그대로 넘기면서 이 앞쪽을 최대한 길어지게, 그렇죠? 그래서 만성적으로 여기 복부와 가슴이 타이트하죠. 앉아서 장시간 앉아있기 때문에는. 그래서 척추의 이 등에 굽어지고 이 소화기관도 있잖아요. 소화기관들도 이렇게 탈이 나는 거죠. 계속 이렇게 눌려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앞을 펴주는 것 자체가 장기의 기능하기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모습을 만들 수가 있죠. 허리가 너무 뜨지 않게 복부를 가볍게 당기면서 허벅지 안쪽도 살짝 힘을 주시고, 자, 이번에는 이제 팔꿈치를 그대로 천천히 떨어지면서, 자, 이번에 이제 이 겨드랑이에서 팔로 연결된 이 가슴 근육을 양쪽을 천천히 이완시켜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자, 약간 옆으로 이렇게 가셔서 자, 오른쪽 팔꿈치를 살짝 떨어뜨리시고, 그렇죠. 쭉 이쪽이 길어지시게 다시 이제 왼쪽으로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천천히 왼쪽 팔꿈치를 천천히 떨어뜨리면서 이런 갈비뼈들, 그렇죠? 여기 그 담 잘 걸리신 분들 계시죠? 염좌 근육에 여기가 타이트해져서 그 옆구리 쪽 갈비뼈, 겨드랑이, 팔꿈치까지 쭉 이 사이드 쪽을 충분히 이렇게 편안하게 이완을 시켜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자, 이번에는 이 폼롤러를 이용해서 등과 흉추와 날개뼈 이렇게 여기를 마사지하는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한 여기 중간층 정도를 대시고 그대로 누우시면 되고요. 뒤로 그대로 누우셔서 등이 많이 굽으신 분은 약간 폼롤러 위에다 대시는 게 좋고, 조금 잘 되면 약간 더 아래쪽으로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뒤에 깍지를 끼시고 다리는 편안하게 살짝 무릎 접어서, 자, 그 상태에서 자, 그대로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리면서 폼롤러가 그대로 위로 올라가서 목의 아래쪽 부분까지 뼈를 자극한다는 느낌으로, 그렇죠. 다시 그대로 내려오시고 다시 천천히 올라가시면서 무릎은 살짝 앞으로, 엉덩이는 살짝 위로 가면서, 그렇죠. 예. 폼롤러는 천천히 하셨을 때 실제로 그 근육과 근막을 이완시킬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들어오면서 그렇죠. 거기서 그대로 다시 돌아오시고, 그래서 한 5회에서 8회 정도 한 부분을 위아래로 천천히 풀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왼쪽 날개뼈 쪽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몸을 약간 이쪽으로 옆으로 살짝 틀으셔서, 자, 그 상태에서 똑같이 자, 그대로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서, 그렇죠. 다시 그대로 돌아오시고 엉덩이 살짝 떨어뜨리고, 자, 힙을 들어 올리면서 몸은 폼롤러가, 그렇죠. 왼쪽 이 날개뼈 이쪽을 아래쪽을 지나가면서 겨드랑이 쪽까지 지나가서 그쪽에 있는 이 그 광배근과 이 팔로 연결된 이쪽 부위 여기를 근육들을 이렇게 좀 풀어주는 거예요. 지나가면서 다림질을 해주는 거죠. 울퉁불퉁한 놈을 이렇게 다림질 해주면서 퉁퉁 그렇게 소리가 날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할 때 약간 아프지만은 하고 났을 때 오히려 몸이 편안해지는 정도. 너무 아프게 하지는 마시고요. 적당히 할 수 있는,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그렇죠. 예.